네, 안녕하세요. 경제 공부하는 변호사 류재언입니다. 오늘은 무려 24번을 실패하고 결국 야나두라는 미친 기업을 만든 실패장인 야나두의 김민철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박수.
네, 감사합니다.
아유, 눈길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밖에 눈이 엄청 내리네요.
아, 바쁘시죠?
예.
지금 뭐 사실 한참 바쁘실 때죠?
예, 저희는 뭐 이렇게 신년 결심 사업이다 보니까 예, 뭐 제일 예,
그렇죠. 1월 달에 보통 이제 영어를 많이 하니까 한참 이제 바쁘실 것 같은데, 그 바쁘신 와중에 사실 책도 이번에 쓰셨어요.
예, 네. 아, 예, 고맙습니다.
야, 너도 할 수 있어 라는 이 야나두의 강력한 그 네이밍을 가지고 있는 이 책을 이번에 내셨는데, 책을 내신 이유가요?
일단 뭐 제가 세바시에 이렇게 출연하게 되면서 좀 많은 조회수를 얻게 됐어요. 거의 한 100만 가까이 조회수.
그쵸. 세바시에 100% 성공하는 법.
네, 맞습니다.
지금 보니까 거의 뭐 100만 가까운 조회수.
예, 예.
예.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많은 이제 분들에게 강연 요청이 왔었는데 약 한 3년 정도 강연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강연을 하다 보니까 내용들이 모이게 되었고요.
오케이.
그리고 우리 서비스 야나두라는 이 서비스 자체가 가지고 있는 정신과 철학과 모두 다 맞닿아 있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한번 책을 그렇죠.
한번 정리해보자.
예, 책을 통해서 한번 정리해보고 싶다.
기존에 한 3년 동안 쌓였던 컨텐츠를 한번 정리하는 그런 개념이네요.
예, 예, 맞습니다. 덕분에 공부 정말 많이 하면서 예, 그렇게 책을
책을 쓴다는 게 사실 본인이 가장 많은 공부가 되죠.
그렇죠. 원래 남에게 알려주면서 자기가 공부한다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책 덕분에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렇죠. 그 야나두 김민철 대표님의 스토리가 워낙
<laughs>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스토리들이 많아요. 이제 실패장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24번을 실패한다는 게 도대체 뭐 어떤 의미인가요?
그냥 지나왔더니 24번이었고요. 실패할 당시에는 잘 몰라요.
<laughs> 뭐 실패할 것이다라고 생각해서 시작하는 것도 아닐 테고, 하다 보니
<laughs> 그냥 뭐, 예, 뭐 하다 보니 뭐, 예, 하다 보니 이것저것 하다 보니 뭐 이렇게 나중에 지나고 난 다음에 세어봤더니 24개가 되었고요. 최근에 하나 추가했어요. 예, 저쪽에 용산의 와인바를 정리했으니까 이제 25개가 됐네요.
아, 꽤 그래도 잘 됐었던, 코로나 때문에.
<laughs> 뭐 나쁘진 않았는데 뭐 코로나 직격탄이 왔고 그다음에 같이 동업하시고 있던 분이 더 이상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해서
그 책 속에도 이런 내용이 있는데, 10년간 사업에 24번 실패했고 150억 원을 잃었다.
네.
2천만 원이 필요해서 온갖 방법을 동원했지만 1990만 원밖에 모으지 못해 부족한 10만 원 때문에 쩔쩔매야 했던 적도 있다.
이게 그러니까 돈이 이렇게 없어 본 사람만 느낄 수 있는 감정인데 정확하게 뭐냐면 2천만 원인데 1990만 원 모으고 왜 10만 원 때문에 쩔쩔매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그렇지.
이게 상황이 어떤 거냐면 2천만 원을 제가 줘야 돼요. 이제 사업을 하다 보면 이제 2천만 원 줘야 될 일이 있잖아요.
근데 1990만 원 모았어요. 어떻게 모으냐면 카드깡부터 시작해서 현금 서비스 다 했어요.
아, 그런 식으로. 모든 걸 다 했어.
주변에 빌릴 만한 지인들도 다 이제 다 했어요. 이제 진짜 전화하기 싫은 사람, 아, 내가 전화하면 100% 거의 뭐 거절당할 것 같은데 전화했어요.
거절할 거다.
그것도 많이도 아니고 5만 원만 빌려달라 그랬는데 그게 이제 거절당하죠. 그러면 그다음부터는 전화할 엄두가 안 났죠.
멘탈이 나가지.
그러니까 그 누구한테도 얘기를 못해요. 그래서 오죽하면 이제 그때 기억에 와 갑자기 또 이렇게 막 살벌하게 느낌이 오네. <laughs> 오죽하면 이제 뭐 이렇게 은행에 가봐요. 그런 다음에 이제 막 신용대출 알아보죠. 그러다가 진짜 있었던 기억인데 이렇게 나오다가 이렇게 바닥을 봤어요. 바닥을. 예, 혹시 돈을 줄까? <laughs> 약 한 2시간 그렇게 바닥을 보면서 걸어다녔던 게 기억이 나요. 그리고 뭐 보면서 기억 그렇게 혹시 죽을까봐 더하기 혹시 돈을 구할 데가 없나 뭐 계속 고민하는 거죠.
아.
이 사람한테 전화해볼까 저 사람한테 전화해볼까 막 생각해보는데 이미 할 사람 다 했어요.
다 했어.
끝났어요. 이제 제 인력 풀은 끝난 거죠.
그때 빈 공간이 10만 원.
예, 그렇죠.
그게 안 채워졌다는 건 거죠.
그렇죠. 그 10만 원이 죽었다 안 깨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정말 진짜 하기 싫은 일을 해야 되는 거죠. 뭐 이렇게 부모님한테 전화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부모님한테 전화하면 10만 원이 없냐고 또 물을 수 있잖아요. <laughs> 이게 참 난감해요. 근데 정말 다행히 예, 정말 예, <laughs>
아, 이제 저 와닿습니다. 실패라는 게 어디까지가 실패인지.
예. 그렇죠. 이게 뭐 이렇게 몇억 몇십억 없는 게 아니라 진짜 몇십만 원 때문에 쩔쩔매는 그게 진짜 실패예요.
24번을 실패를 하셨는데 사람들은 김민철을 실패한 사업가라고 기억하지 않아요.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뭐 이제 예, 예,
성공적인 사업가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사실 실패도 하고 도전을 두려워도 하고 뭐 이러고 있을 것 같은데, 실패장인 김민철이 이야기하는 성공하는 방법
일단 뭐 그 혹시 1990년대 후반에 대한민국을 휩쓸었던 영화 넘버 3라고 있어요.
알죠?
예, 거기서 예, 송강호 씨가 나와서 그러죠.
송강호 나오는
이렇게 얘기하죠. 너 뿔이냐? <laughs> 나 제배달이야. <laughs> 그리고 죄송합니다. 비속어입니다. 존나게 때려. <laughs> 그럼 뿔은 부러져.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이게.
뿔, 뿔.
그냥 목표 정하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가면 돼요. 그냥 힘들면 조금 쉬고, 그리고 내가 힘이 좀 부족하면 좀 천천히 걸어가고, 그냥 계속 뚜벅뚜벅 걸어가면 돼요. 그냥 계속. 이제 문제는 이제 그걸 못 하는 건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러니까 결국은 성공하는 방법은 목표 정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그곳을 그냥 끊임없이 가는 건데, 그 와중에 중간에 딴 길로 새지 말고 힘들 땐 좀 쉬어가면서 가는 거. 그게 어떻게 보면 핵심 방법이죠. 예.
근데 사실은 뭐 성공하고 싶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 사람 대한민국 다 가지고 있잖아요. 다들 열심히 살아요. 뭐 5,500만 명이 전부 다 성공하고 싶어요. 성공하고 싶다는 목표 없는 사람 아무도 없거든요. 다 열심히 살아. 근데 성공하는 사람은 성공하고 성공 못하는 사람은 성공 못하거든요.
네. 근데 제가 24번 실패하면서 왜 실패했는지를 이제 알게 된 거예요. 이유의 핵심 뭐냐, 목표가 있다고 얘기했는데 목표가 명확하지 않아요.
아,
구체적이지 않고 명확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성공하고 싶다라는 차원의 목표는 목표 아니다.
예, 그건 아니죠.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뭐 예를 들면 뭐 멀리 가고 싶다. 그렇게 표현하면 멀리는 도대체 어디까지예요? 우리 대표님은 어디까지가 멀린가요?
뭐 예를 들면 바다를 건너면 멀리죠. 제 입장에서는.
그렇죠. 예, 어떤 사람도 멀 바다. 근데 저는 최소한 화성 정도 돼야 좀 먼 것 같아요.
아, 완전 다르네.
예. 앨런 머스크가 그렇게 생각하는 거잖아요. 화성 좀 머네.
<laughs> 아, 그렇게 생각하니까 중국은 굉장히 가까운 나라네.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멀다라는 거는 무의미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도착할 수가 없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측정하지 못하니까. 우리가 홍대를 간다, 뭐 이렇게 아프리카를 간다 이렇게 정해야 되는 거죠.
오케이.
예.
멀다라는 말은 우리가 막연히 가지고 있는 성공하다라는 말과 똑같은 말이네요.
네.
근데 막연해.
예, 똑같은 얘기인 거죠. 막연하죠.
막 멀리 가고 싶다. 이거는 거의 뭐 도달할 확률이 없는 가능성이네요.
네. 그쵸, 그건 도달할 수가 없죠. 존재하지 않는 개념이니까. 아니, 개념은 존재하지만 그 측정하지 못하니까 도달할 수 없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화성까지 가고 싶다.
예, 그러면 일론 머스크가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뭐 이렇게 스페이스 X를 만들어서 뭐 이렇게 계속 발사해 보는 거죠. 뭐 몇 번을 실패했어요. 거의 뭐 몇십 번 실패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니까 훨씬 구체. 예를 들면 내가 하와이 가고 싶다.
예. 예.
그러면 이제 구체적이게 돼요.
그렇죠.
그러면 티켓도 사야 되고 이렇게 되는 건 거죠.
하와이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매우 명확해지고 해야 되는 행동들이 명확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멀리 가고 싶다. 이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공하고 싶다랑 똑같은 개념이네요.
네. 제가 그렇게 24번을 실패했다니까요. <laughs>
<laughs> 24번까지 계속 성공하고 싶다?
예, 그냥 성공하고 싶다. 그냥 성공하고 싶다. 그냥 잘하고 싶다. 돈 많이 벌고 싶다. 구체적이지 않았던 거죠. 어떻게 하고 싶다라고 구체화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래야지 지금 나의 현재의 시간을 쓸 수 있는 방법들이 나오는데, 역시 이 책에 나와 있긴 합니다.
책에 46페이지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laughs> 예. 예.
이번 주의 목표는 블랭크이다.
네.
무엇을 할 예정인지 정확히 쓰십시오.
네.
예컨대 이번 주에 산책할 예정이면 언제 어디를 산책할 것인지 누구와 산책할 것인지 쓰십시오. 이 정도 되어야만 목표라는 건 거죠.
그렇죠. 사실 이 정도면 목표인데 딱 듣기만 해도 막 숨 막히지 않아요?
숨 막히지.
네, 숨 막혀요. 숨 막혀요.
<laughs>
그래서 그 숨 막히는 걸 이제 겪으면서 누군가가 이 숨 막히는 걸 계속 거듭해서 잘 해내면 이건 성공하는 거고, 반면에 이제 아 이거 숨 막혀, 아 짜증나, 난 자유로운 영혼을 해, 그냥 나는 그냥 살래. 그러면 그냥 목표와 맞닿아 있는 거죠.
멀리 가지 못하고 그냥 두루두루 돌아다니다 끝나는 건 거고.
예. 예, 그렇죠. 그냥 이렇게 근처에 있다가 끝나는 거죠. 물론 그게 불행하다는 생각하지 않아요. 뭐 불행한 건 아니고요.
그렇죠. 자기 뭐 스타일인데 이제 성공하고 싶다면 그 방식은 좀 바꿔야 된다는
예, 각자 스타일이죠. 네. 그렇죠. 성공이 이 사회에서 얘기하는 어떤 사회에서 만든 체계 안에서 내가 성공하고 싶다 그러면 좌표를 정확하게 찍으시라는 거죠.
거예요.
어떻게 좌표를 찍을 건지.
개인적으로 그다음 지금 야나두라는 조직이 한 150명 정도 되잖아요.
네. 네, 그 정도.
굉장히 큰 기업이고 사실 매출이 월 200억이 넘는
예, 뭐 얼추 뭐 1,000억을 예, 좀 예, 넘었습니다.
기업이죠. 아, 월 매출이 한 200억 편차가 있죠.
예. 그게 좀 편차가 있으니까요. 요즘 제가 바쁜 이유가 이제 이렇게 신년이 되면 많은 분들이 결심하고 계시거든요.
<laughs> 엄청난 회사인데 그러면 목표와 관련돼서 개인적으로 그다음에 조직적으로 어떻게 그런 목표를 설립해야 되는지 좀 구체적인 조언이 있을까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어릴 때부터 목표 관리에 대해서 또 따로 배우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없어, 없어.
예, 그래서 저도 우연찮게 이제 계속 실패를 거듭하다가 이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하고 이제 나름대로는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놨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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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가 2016년에 이제 오타니 쇼헤이라 프리미어십이라는 그 일명 월드 베이스볼이죠. 그쪽에서 이제 우리나라 선수들과 예선전에 만났는데 7회까지 22살의 나이 선수가 우리나라 올스타급들을 완전, 예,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우리가 아는 그 오타니 쇼헤이, 그 오타니.
예, 맞아요. 완전 압도한 거죠.
오케이.
그래서 그 굉장히 화제가 됐는데 그 이후에 오히려 화제가 된 게 만다라 투표라는 게 있어요.
음. 어,
목표 설립 하는 방식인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목표는 뭐 시간 계획이나 뭐 이렇게 그냥 제일 위에 윗줄에다 목표를 적고 해야 되는 일을 적는다든지 이런데 굉장히 직관적으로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네네. 음, 그렇죠. 음.
혹시 책에 있나요?
네, 있습니다.
예.
잠시만요.
이렇게 사각형으로 생겼는데 정중앙에다가 목표를 적고, 그러고 난 다음에 그 정중앙에 있는 목표들을 이제 다시 이제 8가지 사건으로 만드는 그런 방식인데요.
음, 음, 오케이. 음, 오케이.
뭐 일단은 매우 직관적이고요. 그리고 내가 해야 될 일이 당장 무엇인지 알게 해주는 그런 표였어요.
음, 음, 음.
그리고 그걸 우리가 실행했죠. 실제 야나두 조직이 실행을 했어요.
네네.
기획하는 것만 한 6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음, 음,
수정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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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개월 정도 걸렸고, 그걸 실행하는 거에 또 3년 6개월이 걸린 것 같아요.
음. 예를 들면 김민철이다.
네.
예를 간단히 한번 들으지.
네.
김민철이 있다. 그럼 어떻게 진행되죠?
뭐 일단 뭐 제가 있다, 뭐 예를 들면 그냥 이렇게 쉽게 생각하죠. 여러분들이 훨씬 더 피부에 와닿는 10억을 벌고 싶다.
음, 오케이. 10억 벌고 싶다.
근데 지금 그 목표다.
목표다. 음, 음.
내가 10억을 모으고 싶다. 근데 이 얘기를 딱 하는 순간 지금 급여 생활자들은 너무 먼 얘기예요.
어, 무슨 소리야?
그렇죠.
나는 4천만 원 받는데 뭐 이런 생각.
예. 예, 연봉을 1억 받아도 680만 원밖에 안 되는데 10억은 도대체 어느 세월에 버냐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그 10억은 너무너무 먼 얘기긴 한데, 근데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노동을 통해서 10억을 버는 건 사실 현실적으로 맞지 않아요.
오케이.
10억을 벌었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자고요.
음,
그리고 10억을 벌려면 어떤 일이 일어나야 되는지 한번 역으로 물어봐야 돼요.
음, 음.
그럼 여러분들이 해볼게요. 8억이 있다면 10억을 벌 수 있을까요?
아, 역으로 가네.
예.
8억 있으면 10억 벌 수 있죠.
그렇죠. 8억 있으면 10억을 벌 수 있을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8억에서 다시 5억은 어때요?
5억이 있으면 8억 벌 수 있지.
예. 그 다음에 5억에서 3억.
가능하죠.
그럼 3억에서 다시 2억, 뭐 1억 이런 식으로.
1억, 2억, 1억.
그러면 1억은 알고 보면 급여 생활자들이 한 7년 정도 열심히 모아지는데, 그럼 1억도 좀 벌었다 보면 5천까지 한번 줄여보는 거죠.
어. 아, 오케이, 오케이. 5천, 1000까지 질러보고, 역으로 지금 추산이 되고 있어요.
5천도 벌어보면 1000까지 예. 그리고 아까 제가 앞에서 얘기했듯이 노동으로 벌 수 있는 금액이 1억이라면 그 이후부터는 자본이 일을 하게끔 해야 되는 일들이 생겨요.
음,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처음부터 자본을 어떻게 일을 시키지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일단 아까 얘기했듯이 만다라 투표 계획을 세우고 지금 당장 1,000만 원을 모으는 일, 그 다음에 2천만 원, 5천만 원, 1억, 그 다음에 2억, 3억, 5억, 그 다음에 8억, 10억 이렇게 잡아놓는 거죠.
음, 음, 음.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8개의 사건을 만들어지잖아요.
오케이. 그럼 결국은 10억 버는 방식이 첫 스텝은 1,000만 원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죠. 거기서 시작을 해야 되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난 다음에 나중에 이렇게 벌면서 5억 정도 벌면 이제는 자본을 굴리는 방법을 조금 더 연구해야겠죠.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예를 들면 two job, three job으로 돈을 모았다면 이제 그 이후에는 나 말고 또 다른 또 일을 하는 애가 생기죠.
음. 시스템으로, 시스템으로, 어.
그렇죠. 예, 그렇죠. 돈이라는 애가 또 생겼죠. 그럼 다른 방식으로 이제 일을 하기 시작해야 되죠.
아, 어쨌든 굉장히 중요한 어떤 사고의 틀은 10억이라는 것을 생각했을 때 역으로 그게 가능하려면 가장 가까운 곳, 가장 가까운 곳, 그걸 쪼갰을 때 역으로 추산하는 방식이 아주 효과적이겠네요.
네. 예, 그렇죠. 절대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되는 게, 저도 절대 단 한 번도 야나두를 강남 한복판에 있는 곳에 사무실을 만들어야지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음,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저도 제 첫 번째 사무실은 지금 저기 재개발하고 있는 성수동 밑에 그 건대 옆이죠.
음, 음,
지금 재개발하고 있잖아요.
구이 뭐 이쪽에.
예, 목욕탕을 이렇게 한 60만 원짜리 사무실에서 시작했어요.
아, 아,
그때 제 꿈은 그냥 통풍 잘 되고 <laughs> 그냥 이렇게 한 2, 3층 되는 빌딩이라는 거, 우리가 청소하지 않고 빌딩에서 청소해 주는 거, 그냥 그 정도만 해도 정말 좋겠다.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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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제 꿈이었어요. 단 한 번도 그런 생각을 해본 적 없는 거죠. 그냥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 새로운 길들이 생기고 또 새로운 길들이 생기는 건데, 근데 그걸 이제 역추산해 보니까 그렇더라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예전에 그냥 이렇게 그냥 막 살아왔는데 생각해 보니 어차피 이 일이 일어나려면 중간에 일어나야 되는 일들이 계속 있는 거죠.
음, 음. 그렇지. 바로는 못 가지.
예, 어차피 바로는 못 가요.
직항은 없어.
직항은 없어요. 다 경유예요.
직항은 없어. <laughs>
<laughs> 참고로 저 예전에 경유 진짜 많이 타고 다녔는데 막 공항에서 <laughs> 예, 그거 비싸잖아요.
직항은 뭐 있겠지. 근데 우리가 못 타. 어, 비싸지.
<laughs> 예, 그거는 이제 일명 금수저가 가는 거고.
야.
예,
그러면 가까이 가까이 조금씩 갈 수 있는 방법을 예를 들면 내가 하와이로 간다.
예, 예, 그렇죠.
하와이 제일 가까이가 어디지? 어디지?
예,
어디지 해서 이제 가는 건 거네.
예, 그렇죠. 그러니까 한 방에 가려고 하면 예, 너무 힘들어요.
음. 결국은 10억을 내가 모으고 싶다.
예.
결국은 내가 1,000만 원을 어떻게 모을 것인가부터 시작하는 건 거네.
그렇죠. 예. 1,000만 원을 모으고 그다음에 2천만 원 모으고 4천만 원 모으고 이렇게 가야 돼요.
음,
그러면 도대체 어느 세월에 다 모아 그렇게 생각하겠죠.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노동으로 모으는 방식만 현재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음, 음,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돈이 모이시게 되면요, 반드시 자본을 사용해서 또 모으는 방법이 또 생겨요.
음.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뭐 주식 투자라든지 뭐 부동산 투자도 있고 스타트업 뭐 엔젤 투자도 뭐 여러 가지 방법들 그런 것들을 노동으로 돈을 모으는 와중에 그 훗날을 생각을 해서 좀 파악을 해둘 필요가 있겠네요.
예, 예, 주식 투자도 있고 뭐, 예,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조금 파악해둘 필요는 있는데 완벽하게 하실 필요는 없는 게, 우리가 여행을 떠날 때 그 여행지에 가서 일어날 일을 우리가 완벽하게 알지 못하죠.
음, 음, 음. 알 순 없지.
그냥 현지에서 또 정보를 수집해야 되잖아요.
어, 어,
여행이랑 비슷해요, 알고 보면.
여행이랑 비슷하다.
예, 비슷해요. 그냥 이렇게 완벽하게 계획했다고 해서 그 계획대로 될 가능성은 매우 줄어들고, 그래서 제가 아까 6개월 동안 수정했다고 했잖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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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면서 수정하는 거예요. 그죠? 처음에 딱 계획 세우자마자 그렇게 된다면 그건 천재예요.
음, 음.
제가 너무 노트라 다 못 쓰죠. <laughs> 다 몰라요. 다 모르고, 예, 이렇게 목표는 수정해가면서 대신 정중앙에 있는 목표는 수정하지 마셔라.
어, 오케이.
예.
그 정중앙에 있는 목표는 본인도 흔들리지 않은 목표를 정해야 되겠네. 처음부터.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10억이라고 얘기했는데 정확하게 10억을 벌자라고 하면 사실 좀 힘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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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만약에 다이어트로 치면 뭐 10kg를 빼자, 이것보다 더 쉬운 방법은 아, 저 멋진 옷을 입고 내가 뭔가를 하고, 요즘 그래서 그런 거 많이 하죠. 바디 프로필 사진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음.
그런 류의 유의미한 목표를 세우는 게 사실 조금 더 중요해요.
아, 오케이, 오케이.
10억을 버는 것보다는 예를 들면 쾌적한 주거 환경을 위해서 10억을 모으고 싶다.
한강이 보이는 집에서 살고 싶. 예를 들면.
네, 뭔가 이렇게 본인의 감정을 막 이렇게 요동치게 하는 거 있잖아요. 10억은 감정을 요동치지 않잖아요.
근데 목표를 유의미하게 어떤 감정으로 조금 어떤 동기부여가 되게끔 잡되, 근데 또 계획적인 부분은 굉장히 수치적으로 접근할 필요는 있죠.
네. 네, 그렇죠, 맞죠. 그래서 감정과 이성을 좀 분리해야 되죠.
아, 오케이, 오케이. 너무 수치만 가지고 하면 내가 지쳐버리니까.
네, 지쳐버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10억을 모았는데 나중에 유의미한 게 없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10억을 모아서 뭘 할 거냐.
오케이.
그냥 돈이 있을 뿐인 거죠, 그거는.
목표를 정할 때는 유의미한 본인한테 실질적으로 유의미한 가치를 투입된 목표를 정하되 수단적인 부분은 철저하게 수치적으로 접근하라.
네, 그렇게 해야죠.
그러면 10억이 모여질까요?
저는 단언하건대 가능합니다. 저는 서울 올라올 때 팬티 3장, 러닝 3장 들고 올라왔거든요. <laughs>
간단하네요. <laughs>
네.